지금 그 인천 보살님께서 신들에게 바치고자 하는 제물이 있대요. 그래서 그 신들에게 물어볼 거예요. 그 뭘 바쳐야 되는지. 예. 인천 보살님은 그 신들에게 뭘 바치면 복을 받을 수 있나요? 이렇게. 이렇게. 가만히 계셔요? 가만히 계셔요? 이렇게. 본인 바치래요. 봤지요?
예, 다시, 다시요.
잠깐만요. 조금 이쪽으로, 잠깐만요. 좀 넓은 데서 이쪽으로요. 예, 다시. 인천 보살님은 뭘 바쳐야, 좀 이쪽으로. 뭘 바쳐야지 복을 받을 수 있나요? 이렇게. 잘 보세요, 이거. 봤지요?
네.
아이고. 이렇게 했을 때 보면 그 인천 보살님은 뭘 바칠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. 웬 질려 죽겠대요. 배 터져서. 이해 가시겠죠? 그래서 이렇게 본인을 바쳐라 이렇게 나오잖아요. 본인을 바쳐라. 이렇게 봐요. 이렇게. 본인을 바쳐라 이런 뜻이 무슨 뜻이냐면 이것은 백팔 배를 하라는 뜻이에요.
와.
절을 하라, 기도를 해라. 네. 이런 거 다 필요 없으니, 재물도 필요 없고 다 필요 없으니 본인이 갖다 주는 걸로 정성을 다했다 하지 말고 절로서 정성을 다하라. 네. 아셨죠? 네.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신들은 별 이상한 걸 다 좋아한다라고 생각하는데 실제 그렇지가 않아요. 너 신들에게 너무 많이 갖다 주면 신들이 짜증나요. 이해 가시겠죠? 짜증내서 원하는 게 없어져요. 그러면 신들이 복을 안 주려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 신도 중에 남자 신도분이 계시는데 맨날 콜라 두 박스에다 이렇게 과자 잔뜩 갖다 주니까 신들이 너무 배불러서 소원을 잘 안 들어주려고 그래요. 그러니까 지금 한 것처럼 인천 보살님이 무엇을 바쳐야지만 신들에게 복을 받을 수 있는가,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다시 한번 보여주는 거, 이렇게 이렇게요. 인천 보살님을 바치라라고 돼 있거든. 그것도 지금 좌측으로 안 돌고 우측으로 돌았어요. 이렇게 좌측으로 도는 거하고 우측으로 도는 게 틀려요?
네.
그리고 이 보살님께서는 형편이 여의치 않은데도 불구하고 질릴 정도로 막 갖다 줘요. 신들한테 바치는 재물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 맨날 혼내켜요. 맨날 혼내키는데도 정신을 못 차리고 계속해서 바치려고 하는 게요. 그러니까 바치는 걸로 기도할 생각 하지 말고 네 정성으로 기도해라 이런 뜻이에요. 아셨죠? 바치지 말고 정성으로 기도해요. 그러면 돼요. 아셨죠? 그리고서 이렇게 이분도 기 얼마 만에 얻었죠?
신도가 되시고 오신 다음에 기 얼마 만에 받은 거죠? 이게 엄청 센 거거든요. 그리고 주불, 이제 주불이 제가 돼버렸어요. 원래 저 백옥불상이 주불이시거든요. 이 저기 여기 있는 백옥불상이 인천분 주불이에요. 그래서 이제 주불이 저한테 이제 온 거예요. 주불 이렇게. 이게 믿음이 강할수록 이렇게 믿음이 강할수록 오는 거거든요. 이렇게 이분께서는. 그러니까 앞으로 기도 열심히 하시고 그 제물 바칠 생각 하지 말고, 아셨죠?
네.
그럼 돼요.
네.
예, 그리고 이제 이제 저를 믿으면 복 못 받는 거 알죠?
네. 왜요?
제가 복 안 줘요. 생불은 원래 그 착각들을 하고 있는데 원래 그 제, 제가 주는 복은 좋은 집터에 살게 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건강을 주는 거, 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. 그런데 복 받는 게 대체적으로 뭐예요? 건강도 주고 이렇게 한다지만 좋은 집터, 좋은 묘자리, 좋은 건강을 주는 건 제, 제 거거든요. 그게 원래. 그러나 돈을 줄 수는 없고 사업을 번창하게 하는 건 제가 안 갖고 있어요. 제 제자들이 다 갖고 있어요. 이해 가셨죠? 그래서 지금부터는 주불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인천 보살님께서 함자가 어떻게 되시죠? 김가 기도하면 재물과 사업 번창 모든 게 승승장구할 정도로 성공을 이루게 하는 불상, 이제 그 불상을 가는 게 이제 이렇게 이렇게요. 아셔야 되지만 이 불상이 그러니까 김는 두 가지를 갖고 있어요. 지금부터 기도를 이제 저를 주불로 섬겼어요. 섬겼으나 그런데 김 씨는 이제 앞으로 복을 받으려면 돈을 많이 벌고 사업 번창하고 이러려면 앞으로 저를 주불로 갖고 있으면서도 이분께서 별로 사업 불상이에요. 이분께서. 그래서 이분이 갑자기 기가 세졌어요. 그 제가 어떠한 조치를 취했거든요. 그래서 그 기를 싹 이쪽으로 싹 하나로 몰입시켜 놨어요. 그러니까 사업 번창할 때는 다 이쪽 불상으로 가면 아, 큰 부자가 되겠구나. 그럼 몇 년 후 김강자 씨가 이 불상에다가 기도했을 때 몇 년 후에 부자가 될 수 있는가? 일 년. 아니요, 일 년. 안으로 돌아가는 건 아니라고 그랬어요. 이 년, 삼 년, 사 년, 오 년, 십 년, 십오 년, 이십 년, 이십 년이래요.
어머머머머. 정성 많이 들여야
기도를 많이 하면, 이 불상이 기도를 많이 하면 이십 년 후에 부자가 돼요. 네. 아셨죠? 그런데 본인이 막 이런 데다 제물 바치고 하면 부자 안 돼요. 네. 여기만 부자 돼요. 아셨죠? 그러니까 제물 이제 적당히 저기 하고 이렇게 막 바치는 거 안 돼, 이제부터. 아셨죠? 아니, 별 이상한 걸 다 보내줘요. 그러니까 그렇게 할 때 그 돈 갖다가 저축해서 집 사면 되지. 더 부자가 되고. 그렇게 해서 부자 되셔야 돼요. 아셨죠? 그 돈 아껴요. 십이 개월만 아끼면 얼마, 얼마 되는지 알죠? 이거 명심 또 명심해요. 하도 말을 해도 말 더럽게 안 들어요. 그래서 이 불상에 기도를 하세요. 이게 사무장이 이걸 선택이 됐어요. 사무장께서 막 저기 하는겨. 죽을 체크 다시 해달래요. 그래서 제가 그랬죠. 나 있잖아. 그러니까 오빠는 저 돈 못 벌어서 안 된다고. 돈 버는 불상으로 해달래요. 그래서 사무장이 체크하니까 이 불상으로 왔고 십오 년 후에 사무장은 크게 부자가 된다라고 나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몇 년, 몇 년, 몇 년 이렇게 앞으로 다 체크를 해줄게 될게요. 그 사람마다. 이해 가시겠죠? 이걸 원래 동지서부터 해야 되는데 미리 해드린 거예요. 이건 동지서부터 하는 게. 아셨죠? 네, 그럼 돼요. <laughs> 됐죠? 그럼 이제 앞으로 이쪽에다 계속 절해요. 이제 저 씨는 작년에 저쪽 옥불상이 이상하게 옥불상한테만 계속 가는겨. 그러다가 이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사일부로 이제 이쪽 불상으로 바뀐 겨. 아셨죠? 그리고 앞으로 아셔야 되지만 열심히 하세요. 예. 그리고 앞으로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말씀드리지만 유교 약사생불사 생불은 당신네들 신도들한테 복 줄 수가 없어요. 약사생불은 당신네들한테 신도들한테 줄 수 있는 복은 좋은 집터에 살게 하는 복, 그 다음에 좋은 묘자리에 들어가게 하는 복, 그 다음에 건강하게 해주는 복, 그 다음에 신도들 오면 맛있는 걸 해주는 복. 제가 해주는 건 아니에요. 또 여기 도와주시는 공양보살님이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헌신을 다해서 도와주시는 분 계셔요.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도와주는 거지 제가 해주는 건 아니에요. 기, 기본만 제가 다 만들어내는 거고. 이해 가시겠죠? 그래서 제가 복 주는 거 없어요. 그리고 생불은 또 절을 안 받아요. 본인들이 복을 받아도 절을 안 받아요. 원래 생불은 절 안 받아요. 이거 명심 또 명심하세요. 그래서 본인들이 절을 할 때는 여기 있는 제 제자들한테 기도를 하세요. 그리고 여기 이 불상들이 제 제자가 되는 거 왜 되는지 아시죠? 여기 있는 불상들은 다 버림을 받은 불상들이에요. 제가 구제를 안 하면 이미 고물상에서 용광로에서 쇠로 만들어질 불상들이 다. 그런데 제가 갖고 와서 여기다 놓고 기를 집어넣어 버려요. 그러니까 칠천이백 레벨밖에 안 되는 이 불상들이 막 십 조도 되고 경도 되고 이러거든요. 자체가. 예를 들면 저 빨간 불상이 현재 기 레벨 일 경, 십 경, 백 경 이렇게 되죠. 천 경, 만 경, 일억 경.
일조원 경. 이렇게 높아져, 이렇게. 제가 하는 게 아니에요. 이게 천천히 할 땐 손 안 돌려요. 너무 센 데는 막 이게 회전이 높다 보니까 손이 막 돌아가는데 실제적으로 이렇게 찬찬히 하는 건 이 손이 안 돌아가요. 그 정도로 기가 엄청 세고 이, 이 조경이나 이렇게 된 이유는 제 기를 집어넣어서 그래요. 제가 기가 계속 세지거든요. 왜냐하면 대한민국 국민 기를 다 제가 제거하고 있거든요. 지금 저기 이태원 사건 일어났죠. 그 돌아가신 분들한테는 애도를 표현하지만 그걸 이용하는 자들 있죠. 또 다시 빨갱이들이 이용을 하고 있더라고요. 또 나라 망치려고. 아시지만 이태원 참사는 애도는 하세요, 신도들도. 그러나 그걸 이용해갖고 정치적으로 이용하려고 하는, 하는 자들 있죠. 세월호 갔다가 이용한 자들. 절대 그들을 용납해서는 안 돼요. 또 나라 또 망치자는 얘기요. 또 북한에 퍼주자는 얘기요. 이해 가시겠죠? 그래서 항시 아셔야 되지만 여기 있는 불상들이 제 제자가 된 건 제 기를 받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그리고 기도 열심히 하면 이 기 받으면 돼요. 그럼 본인네들 이상의 기가 막 도와줘요. 아셨죠? 네. 그 대신에 믿음을 갖고 해야 돼요. 믿음 없는 자들은 기 못 주게 만들 거예요. 요, 이 동지 때 제가 축문을 통해서 고할 거거든요. 여기다요. 그래서 제 제자들한테 고할 거예요. 절대적으로 여기 헌신도에게만 기를 주지 그 외 신도들은 기를 줘서는 아니 된다라고 하게 될 거예요. 예, 그것만 아시면 돼요. 오늘 재밌는 거 촬영했어요. <laughs> 예, 나머지는 동지 때서부터 주불하고 그 다음에 복을 줄 수 있는 불상 이렇게 해주게 될 거예요. 또 삐치면 안 돼요. 나는 안 해줬다고 여수보살이. <laughs> 아셨죠? <laughs>